지난 주말 두산과의 3연전, SSG 랜더스 타선에 변화가 생겼었죠. 추신수가 리드오프로 경기에 나섰습니다. 여기가 본인의 자리라고 시위하듯 맹활약을 펼치며 사령탑을 흐뭇하게 했습니다. 이번에 전격적으로 추신수를 톱타자로 기용하게 된 것은 1번 최지훈 카드가 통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김원형 SSG 감독은 스프링 캠프 때부터 최지훈을 리드오프로 낙점한 상태였는데요. 시즌이 개막했지만 최지훈은 2년차 징크스에 걸린 듯 제 역할을 못해줬습니다. 19경기에서 타율 1할 3푼 6리, 출루율 3할 4리를 기록하고 지난달 27일 1군 엔트리에서 말소됐습니다. 그전까지 김원형 감독은 최지훈에게 최대한의 배려를 했는데요. 휴식을 부여하거나 부담감이 적은 하위 타선에 배치하곤 했지만 좀처럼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너무 출루에만 생각하다가 타격 부진까지 온 것인데요. 결국 1군 말소가 결정됐습니다. 2군에서 재정비하면서 타격감을 찾아오라는 감독의 주문이었습니다. 최지훈이 빠진 이후 고종욱, 오준영, 정진기 등으로 실험을 해봤으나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김강민이 가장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었지만 체력 관리를 해줘야 하는 터라 이마저도 쉽지 않았습니다. 기록만 봐도 알 수 있었습니다. 4월 29일까지 SSG 1번 타순의 타율은 10개 구단 중 최하위인 1할 7푼 6리에 불과했습니다. 득점 생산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죠. 결국 미루고 미루던 1번 추신수 카드를 꺼내들게 됩니다. 사실 최지훈이 부진했을 때부터 추신수를 1번에 써야 한다고 주장하는 팬들이 많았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도 심심치 않게 이런 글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김원형 감독은 2번부터 6번 타순에서 폭발력 있는 득점을 생산해야 한다는 생각에 추신수 1번 카드를 미뤄왔었습니다. 추신수가 강한 2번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다고 믿은 것이죠. 하지만 생각대로 되지 않자 김원형 감독은 두산과의 주말 3연전 첫날인 지난달 30일 경기부터 추신수를 1번 타자로 내보냈습니다. 김 감독 말에 따르면 추신수가 원했던 부분도 있었다고 하네요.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13타수 5안타 1홈런 2볼넷 2타점을 기록했습니다. 3연전 타율이 3할 8푼 5리에 달합니다. 출루율은 4할 3푼 8리였습니다. 또 타석당 5.139, 총 82구를 보며 상대 투수의 투구수를 늘리는데도 기여를 했습니다. 자신의 자리를 잘 찾아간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도 그럴 것이 추신수는 메이저리그 통산 1652경기 중 절반에 가까운 735경기를 1번 타자로 출장했었습니다.
그러니 딱 맞는 옷 같아 보였을 겁니다. 김원형 감독 역시 1번 추신수 효과를 인정했습니다. 지난 2일 두산전을 앞두고 김 감독은 추신수를 1번 타순에 배치한 효과가 좋은 것 같다. 일단 상대 투수가 느끼는 압박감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추신수가 볼을 고르는 능력도 있고 장타력도 있고 안타도 조금씩 계속 생산하고 있다며 상대 투수들에게 이런 모습이 압박감으로 다가갈 것이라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SSG의 추신수 1번 배치는 일단 효과 만점이었습니다. 최지훈은 이번 주말 다시 엔트리에 등록이 될 수 있는데요. 김원형 감독이 최지훈에게 여전한 신뢰를 갖고 있는 만큼 리드오프 추신수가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최지훈 1번 카드가 다시 재가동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